이어가겠습니다. 김관진 전 장관 측의 청구로 이루어진 구속 적부심 심사 인용됐죠. 예, 그래서 석방이 됐습니다. 어제 아침 연결을 못해서, 예. 저희 메인 영장실질심사 전문 해설 이정렬 판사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니, 공장장님 그러지 마세요. 부담스러워요.
예. 어차피 뭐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메인이라고 해봐야, 예. 자, 일단 이 영장 판사도 해보신 분이고, 판사 생활, 부장판사 하셨던 분으로서, 자, 이렇게 법원이 특별히 변화된 게 없는데, 예를 들어서 질병이 났다든가 아니면 뭐 합의를 했다든가 또는 뭐 기타 새로운 증거가 나온 게 없는데 그대로인데 이렇게 구속적부심 심사에서 인용되는 경우가 얼마나 있습니까?
네. 네. 거의 없죠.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그러니까 예전에는 좀 있긴 했어요.
예.
이게 이제 그 사례가 구조가 법원 구조 문제인데 예전에는 그러니까 제가 영장전담 판사를 할 때만 해도 이제 평판사들, 단독 판사들 그런 급에서 했었거든요.
예. 예.
영장 전담을요. 그런데 이제 적부심은 합의부에서 해요. 그러니까 부장판사가 있는 거죠, 거기에.
네네.
아무래도 급수가 이제 부장판사가 높잖아요.
예.
평판사보다. 그러니까 단독 판사가 본 거를 이제 부장판사급에서 볼 때, 아니, 뭐 잘못됐을 수도 있다 해가지고 바꾸는 경우가 왕왕 있긴 했어요. 근데, 예, 근데 과거엔 그랬는데 이제 검찰에서 평판사들이 하는 건 너무 좀 어리지 않냐, 판사급이 낮지 않냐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이의 제기를 해서 요새는 거의 부장급에서 하거든요.
과거에는, 예. 네. 네.
그러니까 영장을 발부하는 사람하고 그다음에 그거를 나중에 이게 맞냐 틀리냐를 담당하는 적부심 담당 재판부도 다 지방법원 부장급인 거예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비슷비슷한 사람들끼리 하는데 뭐 아까 이제 공장장님 말씀하신 사정 변경도 없는데 이게 틀렸다라고 하기는 상당히 부담스럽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후에 그렇게 구조가 바뀐 이후에는 대체로 영장 발부 당시까지의 사정은 보지 말고 이후 것만 보자라는 쪽으로 공감대가 형성이 됐었어요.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뭐 아까 공장장님 말씀하신 대로 합의가 되거나 뭐 새로운 증거가 나오거나 하는 그런 정도 아니면은 적부심에서 이게 석방 명령이 나오는 게 거의 드물었죠. 그래서 변호사님들도 그걸 아니까 어차피 해도 안 되는 거 뭐하러 신청하냐 이런 형태였었고, 그래서 신청하는 건수도 많지 않았고 받아들여지는 건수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요새는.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이런 상황에서 결국은 이제 인용이 됐어요.
네.
예. 그래서 모두들 안 될 거라고, 모두들 될 리가 없다고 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네. 예. 네.
여기서 경험자로서, 또 과거 내법조로서 정말 이상한 점들만 좀 정리해 주십시오.
네.
공장장님, 저 뭐 어차피 시간이 부족하니까.
네. 항상 부족해하는 인생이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laughs> 핵심 요약을 해 주십시오.
<laughs> 예, 법리적으로 말씀드려요. 예, 법리적으로 말씀드려요. 이상한 걸 말씀드려요.
이상한 걸 말씀해 주십시오. <laughs> 예, 이상한 걸 중심으로.
알겠습니다. <laughs> 이상한 거. 일단, 지금 서울중앙지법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적부심하는 담당자하고 영장전담하고 급이 비슷하다 그랬잖아요.
예. 네네.
근데 중앙지법 여기는 좀 구조가 특이해가지고 형사수석부에서 이제 적부심을 담당을 하는데 이 형사수석 부장이 지방법원 부장판사가 아니고 고등법원 부장판사예요.
예. 예.
급이 높아요.
아, 여기는 높다.
예, 높아요. 그런데 이 서울지방법원, 중앙지법원 형사수석부장 자리가 어느 자리냐면 그 영장전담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발령만 그 법원으로 내고 실제 그 안에서 어떤 업무를 담당할지는 그 법원장이 정하는 거거든요.
어허.
예, 그런데 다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서울중앙지법쯤 되면은 워낙 이제 큰 사건들이 많이 가니까 대법원장 의중에 있는 사람이 간다.
예.
사실상 알고 있는 거지 법적으로는 그래요.
예.
근데 이 형사수석부장 자리는 아예 대법원장이 찍어서 발령을 내는 자리예요.
그럼 양승태 대법관이 이전에 찍어서 발령했던 분이다.
그렇죠. 이건 뭐 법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서울중앙지법 형사수석부장인 신광렬 부장이 올해 2월 달에 형사수석부장이 되거든요.
예. 예.
예, 이 형사수석부장 자리가 정말 얼마나 막중한 자리냐면은 이 자리를 거쳐간 사람들이 대체로 법원 행정처를 거쳤다가 대법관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전에 그 법관 블랙리스트 얘기 나왔을 때 주범이라고 지목됐던 임종헌 법원행정처 차장도 이 서울중앙지법 형사수석부장을 거쳤거든요.
대단한 요직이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실 초반에 공장장님께서 반성한다고 하셨는데 저도 진짜 반성하고 드릴 말씀이 없는 게 이분을 너무 신경을 안 썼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영장 전담이 지금 처음에는 좀 약간 이상한데 하다가 정말 이상하다까지 온 이런 지금 상황까지 됐는데, 그런데 하물며 영장 전담도 그런 수준인데 수석부장이면은 이건 이제 정말 <laughs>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야말로.
예. 그러니까 저희가 지속적으로 지난 몇 달 동안 다뤘던 영장 담당 판사들 이상한 판결을 한다.
네.
이상하다.
네.
양승태 전 대법관의 인사들이 그쪽 의중이 담긴 어떤 판결을 내리는 게 아니냐. 계속 이런 얘기를 해왔는데 이분은 더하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뭐 어떻게 뭐 법리적으로는 말씀을 드리려면 드릴 수는 있는데 뭐 그건 얘기 안 하기로 했으니까.
예.
그런데 그게 아무리 합리적으로 설명해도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급이 달라서 그러면 사정 변경이 없어도 적부심 받아줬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이게 이런 김관진 전 장관 같은 사건 말고 일반 사건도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일반 사건도 안 그래요. 그냥 비슷비슷해요. 이 적부심에서 받아들여주는, 석방해주는 비율이.
예.
그러면은 이건 좀 급이 달라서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뭔가 다른 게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게 있는 것 같다.
예, 아마 그 다른 점은 주진우 기자님께서 나중에 잘 설명을 해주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래서 사실 이 법리적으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릴 수는 있지만 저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예. 법리의 문제가 아닌 것 같다.
예, 그런 느낌이 상당히 많이 들어요.
예.
그래서 일단 제일 관심이 가는 거는 이제 아까 김은지 기자님도 말씀해 주셨는데 그 김관진 전 장관의 하급자가 지금 자기도 적부심 신청했다는 거잖아요.
네.
이게 관심이 가요. 이거 어떻게 할 건가.
이게 이제 그 다음 여론을 보고 결정할 수도 있겠죠. 이거 어떻게 되어가나.
그러니까 그다음 또 하나 관심 가는 게 전병헌 전 수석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 김관진 논리대로 하면은 전병헌 뭐 이건 영장 당연히 기각돼야 되거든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예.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보고 정말 그야말로 아 정말 반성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laughs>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설마는 없다.
예.
형사수석 부장이 누구냐의 문제였던 것 같다.
예.
요약하면 법리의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하셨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듣고요.
네. 법리는 나중에 시간 주세요. 네.
다시 한번 할게요. 오늘은 할 일이 많아가지고요.
네. 네.
핵심만 짚었고요. 다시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네.
이거 저희는 계속 관심 가지고 지켜봐야 할 사건인 것 같아서. 예.
맞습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laughs> 동안의, 네, 동안의 사무장으로 일하고 계신 이정렬 전 부장판사였습니다.
동안, 네. 구로 디지털 단지역이요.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이번엔 이어서
그러니까 단독 판사가 본 거를 이제 부장판사급에서 볼 때, 아니, 뭐 잘못됐을 수도 있다 해가지고 바꾸는 경우가 왕왕 있긴 했어요. 근데, 예, 근데 과거엔 그랬는데 이제 검찰에서 평판사들이 하는 건 너무 좀 어리지 않냐, 판사급이 낮지 않냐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이의 제기를 해서 요새는 거의 부장급에서 하거든요.
과거에는, 예. 네. 네.
그러니까 영장을 발부하는 사람하고 그다음에 그거를 나중에 이게 맞냐 틀리냐를 담당하는 적부심 담당 재판부도 다 지방법원 부장급인 거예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비슷비슷한 사람들끼리 하는데 뭐 아까 이제 공장장님 말씀하신 사정 변경도 없는데 이게 틀렸다라고 하기는 상당히 부담스럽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후에 그렇게 구조가 바뀐 이후에는 대체로 영장 발부 당시까지의 사정은 보지 말고 이후 거만 보자라는 쪽으로 공감대가 형성이 됐었어요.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뭐 아까 공장장님 말씀하신 대로 합의가 되거나 뭐 새로운 증거가 나오거나 하는 그런 정도 아니면은 적부심에서 이게 석방 명령이 나오는 게 거의 드물었죠. 그래서 변호사님들도 그걸 아니까 어차피 해도 안 되는 거 뭐하러 신청하냐 이런 형태였었고, 그래서 신청하는 건수도 많지 않았고 받아들여지는 건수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요새는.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이런 상황에서 결국은 이제 인용이 됐어요.
네.
예. 그래서,
이 형사수석부장 자리는 아예 대법원장이 찍어서 발령을 내는 자리예요.
그럼 양승태 대법관이 이전에 찍어서 발령했던 분이다.
그렇죠. 이건 뭐 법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서울중앙지법 형사수석부장인 신광렬 부장이 올해 2월 달에 형사수석부장이 되거든요.
예. 예.
예, 이 형사수석부장 자리가 정말 얼마나 막중한 자리냐면은 이 자리를 거쳐간 사람들이 대체로 법원 행정처를 거쳤다가 대법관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전에 그 법관 블랙리스트 얘기 나왔을 때 주범이라고 지목됐던 임종헌 법원행정처 차장도 이 서울중앙지법 형사수석부장을 거쳤거든요.
대단한 요직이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실 초반에 공장장님께서 반성한다고 하셨는데 저도 진짜 반성하고 드릴 말씀이 없는 게 이분을 너무 신경을 안 썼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영장 전담이 지금 처음에는 좀 약간 이상한데 하다가 정말 이상하다까지 온 이런 지금 상황까지 됐는데, 그런데 하물며 영장 전담도 그런 수준인데 수석부장이면은 이건 이제 정말 <laughs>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야말로.
예. 그러니까 저희가 지속적으로 지난 몇 달 동안 다뤘던 영장 담당 판사들 이상한 판결을 한다.
네.
이상하다.
네.
양승태 전 대법관 모두들 안 될 거라고.
네. 예.
모두들 될 리가 없다고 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네.
여기서 경험자로서, 또 과거 내법조로서 정말 이상한 점들만 좀 정리해 주십시오.
네. 공장장님, 저 뭐 어차피 시간이 부족하니까.
네. 항상 부족해하는 인생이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laughs> 핵심 요약을 해 주십시오.
<laughs> 예, 법리적으로 말씀드려요. 예, 법리적으로 말씀드려요? 이상한 걸 말씀드려요?
이상한 걸 말씀해 주십시오. <laughs> 예, 이상한 걸 중심으로.
알겠습니다. 이상한 거. 일단, 지금 서울중앙지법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적부심하는 담당자하고 영장전담하고 급이 비슷하다 그랬잖아요.
예. 네네.
근데 중앙지법 여기는 좀 구조가 특이해가지고 형사수석부에서 이제 적부심을 담당을 하는데 이 형사수석 부장이 지방법원 부장판사가 아니고 고등법원 부장판사예요.
예. 예.
급이 높아요.
아, 여기는 높다.
예, 높아요. 그런데 이 서울지방법원, 중앙지방법원 형사수석부장 자리가 어느 자리냐면, 그 영장전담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발령만 그 법원으로 내고 실제 그 안에서 어떤 업무를 담당할지는 그 법원장이 정하는 거거든요.
어허.
예, 그런데 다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서울중앙지법쯤 되면은 워낙 이제 큰 사건들이 많이 가니까 대법원장 의중에 있는 사람이 간다.
예.
사실상 알고 있는 거지 법적으로는 그래요.
예.
근데
이어가겠습니다. 김관진 전 장관 측의 청구로 이루어진 구속 적부심 심사 인용됐죠. 예. 그래서 석방이 됐습니다. 어제 아침 연결을 못해서, 예. 저희 메인 영장실질심사 전문 해설 이정렬 판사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니, 공장장님 그러지 마세요. 부담스러워요.
예. 어차피 뭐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메인이라고 해봐야, 예. 자, 일단 이 영장 판사도 해보신 분이고, 판사 생활 부장판사 하셨던 분으로서, 자, 이렇게 법원이 특별히 변화된 게 없는데, 예를 들어서 질병이 났다든가 아니면 뭐 합의를 했다든가 또는 뭐 기타 새로운 증거가 나온 게 없는데 그대로인데 이렇게 구속적부심 심사에서 인용되는 경우가 얼마나 있습니까?
네. 네. 거의 없죠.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그러니까 예전에는 좀 있긴 했어요.
예.
그게 이제 그 사례가 구조가 법원 구조 문제인데 예전에는 제가 영장전담 판사를 할 때만 해도 이제 평판사들, 단독 판사들 그런 급에서 했었거든요.
예. 예.
영장전담을요. 그런데 이제 적부심은 합의부에서 해요. 그러니까 부장판사가 있는 거죠, 거기에.
네네.
아무래도 급수가 이제 부장판사가 높잖아요.
예.
평판사보다.
안에 인사들이 그쪽 의중이 담긴 어떤 판결을 내리는 게 아니냐 계속 이런 얘기를 해왔는데 이분은 더하다는 거죠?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뭐 어떻게 뭐 법리적으로는 말씀을 드리려면 드릴 수는 있는데 뭐 그건 얘기 안 하기로 했으니까.
예.
그런데 그게 아무리 합리적으로 설명해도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급이 달라서 그러면 사정 변경이 없어도 적부심 받아줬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이게 이런 김관진 전 장관 같은 사건 말고 일반 사건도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일반 사건도 안 그래요. 그냥 비슷비슷해요. 이 적부심에서 받아들여주는, 석방해주는 비율이.
예.
그러면은 이건 좀 급이 달라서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뭔가 다른 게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게 있는 것 같다.
예, 아마 그 다른 점은 주진우 기자님께서 나중에 잘 설명을 해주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래서 사실 이 법리적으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릴 수는 있지만 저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예. 법리의 문제가 아닌 것 같다.
예, 그런 느낌이 상당히 많이 들어요.
예.
그래서 일단 제일 관심이 가는 거는 이제 아까 김은지 기자님도 말씀해 주셨는데 그 김관진 전 장관의 하급자가 지금 자기도 적부심 신청했다는 거잖아요.
네.
이게 관심이 가요. 이거 어떻게 할 건가.
이게 이제 그 다음 여론을 보고 결정할 수도 있겠죠. 이거 어떻게 되어가나.
그러니까 그다음 또 하나 관심 가는 게 전병헌 전 수석이에요.
그러니까요.